어디다 놔둬도 얘기를 잘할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우리 그 배홍래 총장님이 저는 잠재의식을 일깨우신다는 거는 큰 변화가 있는 것 같고요. 우리 여기에 오셔서 정말 나를 변화시킬 수 있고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배홍래 총장님의 정말 스피치 대단하십니다. 한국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다. 욕 잘하는 것 같고.
예, 감사합니다. 네, 한국에서 제일 잘한다. 그냥 듣기만 해도 기분 좋습니다. 제일 중요한 거는 저분이 살 수 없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는데, 예, 사셨는데 등치가 이만했었어요. 지금 40kg를 뺐으니까 얼마만큼 대단했겠어요. 근데 지금은 이제 뭐 다 완치 거의 과정에 다 돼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보기만 해도 이쁜 거예요. 여러분들요, 잘 이쁘고 뭐 날씬한 것도 중요해요. 근데 제일 중요한 건요, 건강한 게 제일 중요해요. 건강. 거의 건강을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. 예, 다음 선수는요, 우리 박명자 우리 그 소장님 모셔서 저분은요, 그 요양계 전문가예요. 요양계 전문가. 근데 아무튼 늘 변함이 없어. 저분은 뭐래, 백웅내가 가는 길은 저승길도 따라간다. <laughs> 예, 박명자 소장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2년 동안 이 파워지식 포럼을 못했잖아요. 이제 100회 때부터 한 것 같아요. 그런데 이렇게 많이들 참석해 주셔서 반갑고요. 다음 회차는 105차는 9월 달에 하죠.
105차. 네.
예. 9월 달에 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야, 역시 따라가네, 따라가. 우리 지난번에는 게 먹었어요, 게. 저기, 저 집이 어디냐면, 구리 농수산시장, 굴다리 건너가면 친구집이고, 굴다리 넘어오면은 농수산시장이야. 근데 게가 있잖아. 우리 먹었는데, 이 배가 많은 거 있잖아요. 막 이게, 보통 지금 러시아 지금 전쟁이잖아요. 근데 전쟁인데, 전쟁통에 못 먹잖아. 그러니까 물량이 전부 다 한국으로 다 터진 거야, 한국으로. 근데 그만치 먹으려면 17만 원 가져야 되는데, 우리 얼마 2만 원에 먹었어요.
어머나 세상에.
이야, 먹고 싶지 않아요? 우리 기절했어요, 기절했어요. 근데 우리가 회비를 5만 원씩 걷어가지고 막 이마치 먹고 막 킹크랩 뭐 또 막 아우 기억도 안 나. 하도 많이 먹어가지고 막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너의 슬픔이 나의 기쁨인 것처럼 러시아 전쟁 때문에 <laughs> 그 물량이 한국으로 터져가지고 우리가 진짜 먹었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 죽기 전에 러시아 전쟁 끝나기 전에 거기 그 구리 거기 시장 가셨었잖아요. 사다가 드세요. 내가 간대 있잖아요. 1kg당 보통 7만 원씩 이렇게 가는데 2만 원에 샀어. 그때 우리 2만 원에 엄청 싸게 샀죠. 그 쪄가지고 주더라고요. 저 같이 가자면 같이 가요. 제가 또 모시고 갈게. 돈은 네가 내세요. <laughs> 예. 자, 이번에는 우리 서명숙 교수님 또 모셔서 대표님이신데 또 한마디 또 아까 인사말 하셨어요. 근데 그래도 얼굴을 간단히 보여주면서 저분은 이미지 메이킹 전문가예요. 우리 늦게까지 계시지만 괜찮죠? 어차피 선물은 이름 다 써놨어요. 뭐 안 줘도 다 들고 갈 거니까. 네. 그 이미지 메이킹 교수님이시고 이화여자 대학교 나오셨어요. 이 나이에.
늦게까지 이렇게 끝날 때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9월에는 어디서 한다 그랬죠?
여기
여기서? 네. 9월 달에 또,
9월달에 추석이 있던데.
네. 9월 달에 또 한 번 더 기대해 보세요. 그때 오시면 또 새로운 선물들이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.
예. <laughs> 참 아름다우셔. 정말 아름다우셔. 연세가 저분이 몇 90살이에요, 90살.
진짜요?
두 살 모자라, 두 살. 두 살. 예. 저렇게 난 내가 그 나이에 저렇게 할 수 있으니까. 아, 나한테 물어봤어요. 보고 배우는 거예요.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고 배우는 거 중요합니다. 네. 자, 우리 헌병대 출신 모시겠습니다. 아까 마술로 보여줬는데 오늘은 또 옷을 샥 바꾸다 보니까 다른 옷으로 된 것 같아요. 네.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다 인사를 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. 아싸, 예. 오늘 음악도 안 틀어, 일부러 그냥 얘기만 해가지고.
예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 바로 다음 화요일 날 인원이 몇 자리 남지 않았는데 오늘 특히 이곳에 와 계신 분들은 제가 특별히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많은 돈이 필요한 게 아니고 특별한 분만 모셔가지고 하는 행사이기 때문에 단돈 5,000원으로 그냥 행사를 하니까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그분들이 할 수 있도록 제가 접수를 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항상 매일매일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!
예. 다음 주 화요일 날입니다. 오셔서 마술도 배우고 또 새로운 것도 정보도 듣고 하기를 바랍니다. 이걸 왜 갖다 놨냐면 우리 황원자 우리 교도관님이 이걸 선물로 갖고 오셨어요. 보시고 핸드폰이 맞아야 가져가. 안 맞으면 못 가져가니까 예, 그거는 보시고
아, 맞아. 오늘 요거는 핸드폰이 아니에요. 요거는 명함판인데 거울이 있어요.
예, 명함판.
우리 청사는 나를 보고 일부러 직접 뭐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가 봐. 화가가요. 직접 그리는
예.
근데 죄송한
그림이에요.
가져가시고.
말씀인데 그거 우리 서 교수님 드린 거 아닐까요?
이거요?
예, 먼저 갖다 드리세요.
네네. 예, 예. 어우, 네네.
아니, 필요하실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아유, 예, 참 그 센스가 있으세요.
아, 네네. 명함 넣는 사람, 예. 센스 있네. 아, 예.
<laughs> 예.
아니, 딱 맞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좋습니다.
아우, 너무 잘하셨어요.
예.
예.
아, 이번 순서는요, 그 하나은행이 지점장이셨어요.
여기 참 특별한 분이 오시잖아요. 근데 저분이 너무 머리가 똑똑하니까 문제를 일으키더만. 너무 똑똑하니까 본인은 괜찮은데 옆에 사람들이 문제를 일으키고 똑똑하니까 세상 영어도 샬라샬라 얼마나 잘하는지 나는 ABC도 몰라. 근데 다 외워버려. 이분이 다 뒤 걸 다 해줘요. 자, 모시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 이름은 이응희고요.
이유.
이응희요. 예, 제가 이제 과거를 이제 뒤돌아보니까 제가 은행을 그만둔 지 벌써 13년이 됐더라고요.
벌써?
예.
엄마.
저는 은행을 근무할 때 마케팅을 몰랐어요. 은행을 그만두고 마케팅을 배웠는데 제가 그동안 많은 경험을 하면서 요번에 정말 세계 최고의 정보를 접했습니다. 여러분들 요사이 뭐 플랫폼 많이 말씀하시죠?
네.
공유경제 플랫폼을 뭘로 한 단어로 표현하시겠습니까?
아는 게 있어야지.
공유경제 플랫폼을 뭘 한마디로, 딱 한마디로. 저는 그거를 이 회사에서 봤어요. 농명. 사슴 농자에다가 사슴 녹자에다가 우를 명. 사슴은 먹이를 발견하면 혼자 먹지 않고 다른 배고픈 사슴을 울어서 부른답니다. 이 농명이 이 회사의 사원입니다. 여러분, 요새 플랫폼, 공유경제 플랫폼 정말 필요합니다. 저는 이 회사를 접하면서 정말 때가 됐구나. 제가 13년 동안 경험한 그게 밑받침이 돼서 정말 때가 됐다. 여러분들, 우리나라 요새 국운이 상승하는 거 아시죠? 그런 때에 이런 딱 회사를 만나가지고 잠깐 소개를 드리면 이 회사는 Thanks 그래요. Thanks. Thanks가 thank you 그런 한 건데 이 회사가 여러분 글로벌 카드가 보통 비자하고 마스터가 많잖아요. 마스터 카드에 글로벌 벤더사입니다. 그 얘기 뭐냐면 이 회사가 글로벌 마스터 카드를 발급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. 네. 그리고 이 회사는 거래소가 미국의 와이오밍주에 있는데 전 세계 198개국에 가상계좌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거래소가 우리나라 지금 빗썸, 업비트가 있는데 큰 거래소들이요. 이 빗썸이나 업비트는 해외 고객을 유치를 못해요. 그래서 업비트가 외국 사람을 유치하기 위해서 이 땡스 거래소하고 제휴가 되고요. 또 우리나라가 작년에 3월 25일자로 특금법 때문에 미국의 세계 최고의 바이낸스 거래소가 철수했습니다.
이 회사가 원화 계정을 오픈하기 위해서 이 땡스 거래소하고 제휴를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회사의 땡스 마켓 회원을, VIP 회원을 2만 명 모십니다. 2만 명. 단돈 120만 원에. 그렇게 되면 거래소 수익에, 참고로요, 작년도 업비트의 수익이 얼마인지 아십니까? 2조 4천억이에요. 거래소 수익의 10%를 공유합니다. 공유해요. 근데 여기가 업비트 같이 하죠. 미국 바이낸스 같이 하죠. 이 회사가 멀지 않아서 세계 10대 거래소에 진입할 거로 저는 봅니다. 그래서 제가 큰 기회를 맞이해서 정말 너무 기분이 좋고요. 그리고 여기는 120을 이제 투자를 하시면 우리나라 카이스트 박사가 개발한, 여러분들 양파 쓸 때 어떻습니까? 양파 쓸 때 맵죠?
매워요. 예.
그거 접촉이 됐나요? 접촉이 안 했으면 눈에 아프죠? 비접촉 약물이 투입되는 기술로 항산화 안대를 드립니다. 10개. 눈 피곤할 때, 눈 건조증에 15분 쓰고 나면 눈이 편안합니다. 그런 세계적인 특허 항산화 안대를 12개 드립니다. 하나에 지금 시중가에서 한 12만 원 가는 거 10만 원에서 10개 드리고요. 우리에게 큰 기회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시면, 또 한 가지요. 여러분들 코스트코 아시죠? 코스트코.
깊이 되게
코스트코 무료로 가입을 하시고요. 거기 3%, 5%를 캐시백 받고 깡이 없는 추첨 제도가 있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
예. 하고 싶은 얘기는 많은데 시간은 없고, 듣는 사람들은 멍텅 해가지고 들리도 않고, 관심 있는 분은 전화하셔서 돈 좀 많이 벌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우리 이승준 우리 사장님 저기 신청서 주셔야죠. 저 받아야 돼. 감사합니다. 받아주세요. 예, 5만 원 받아오겠습니다. <laughs> 네. 자, 오늘 지금 두 분 안 하셨거든요. 이 시계가 멋있지 않아요?
와, 멋있어요.
예, 시계가요 10만 원이래요. 10만 원.
어.
근데 박대희 사장님이 협찬해 주셨어요.
와, 근데 박태희 씨 가셨다 안 보이네.
근데 누구를 줄 거냐면, 네?
개업하신 분? 개업하시면 이거 줘서는 안 될 것 같아. 더 줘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오늘 정회원 가입하신 분을 드리려고 그래. 예, 두 분만.
와.
괜찮겠죠? 네.
네.
자, 여기 드리겠습니다. 예, 정회원 가입.
와.
예, 예, 여기 깍지 있고요. 우리 이태희 우리 그 선생님, 예, 우리 그 정회원 가입하셨으니까 드리고, 우리 그 이승주 우리 저승사자님께서는 제가 안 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그 다른 걸 드려야 돼요. 저기는 상황이. 그래서 그렇게 해놓고 다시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괜찮죠, 시계요? 너무 좋대요. 예.
아니 저기 저분 그
아니 저기는 나도 제가 알아서 해야 돼. 예, 왜냐면 이사님이기 때문에 제가 꽃 저기 3단짜리 꽃 있잖아요. 그거 가야 돼. 그냥 무조건 가는 게 아니거든요. 예. 자, 기분 좋으시죠? 네, 다시 박수! <laughs> 사람들이 내 웃음소리 안 들으면 서운하다고 그러더라고. 저 웃음소리 들어야 되잖아요. 자, 양희수 우리 선수 나오셔서 또 자기 본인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양인수라고 합니다. 저는 전공이 원래 전자공학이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백운 교수님 심심하면 한 번씩 컴퓨터 고장났다. 뭐 해야 된다. 예, 해서 많이 불려다니고 있고요. 그러다가 취미로 또 카메라를 가지고 다니다 보니까 오늘은 세워놓고 자동 녹화되고 있고, 네, 여러 가지 좀 하고 있습니다.
이야.
예, 본업은 따로 있는데 그 이제 또 따로 이렇게 만나서 말씀드리고 행복하게 이렇게 살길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 우리 양희수 선생님은요, 저희 우리 행정일을 다 봐요. 우리 행정이 많거든요. 근데 무료로는 아니고 다 돈 줘요. 근데 일 너무 잘해요. 여기저기 다니면서 그냥 가서 1시간 내가 한 번에 빨리빨리 일 좀 하자고. 오늘 3시간 해야 돼. 그래요. 교수님 3시간 할 거 난 30분이면 끝나요? <laughs> 나 완장한테 뒤지겠다 아주 그냥. 그 이유는 뭐냐면 기술이 좋으면요. 나는 3시간이라서 1시간이면 여러분들 내가 3시간 여러분들 몇 시간? 200시간 해야 돼. 200시간. <laughs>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근데 우리는요 이제 시대가 이래서요. 컴퓨터를 PC를 싫어하면 안 되고 친구가 돼야 되고 핸드폰 친구가 돼야 돼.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대에 타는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. 저는요 이게 웬만한 서류는 다 만들어요. 제가 뭐 기업체에도 막 돈 받고 다 일해주고 이렇게 하거든요. 근데 안 되면 이렇게 하다가 그냥 인생 끝나는 거예요. 안 되면 어떻게 배우셔야 돼요. 자, 이번에는 늘 우리가 카메라 준비를 해주시는데 김동홍 우리 작가님 나오셔서 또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제가 우스갯소리 한마디 드리겠습니다. 그냥 농담으로 받아들이세요. 저는 밤낮으로 바라야 먹고 삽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실업자예요. 16년 전에 이암 수술을 해가지고 체력이 안 돼가지고 이거로 그냥 먹고 사는데 우리 집사람이 다행히 저를 안 버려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감지덕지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숨쉬는 날까지 최대한 제가 좋아하는 걸로 봉사해드리고 살고 싶습니다.
세상에 너무 멋있다. 나 안 버려주셔. 어쩌면 그런 말씀을 쓰실까? 사진을요 대한민국 제일 잘 찍어요 저분이요. 나 놀랐어요. 카메라 이만한 거 박수. 제가 했잖아요. 그렇게 하시는 걸 보고 제가요. 아까 오늘도 전화 왔어. 예, 오늘 회사 뭘 물어요. 묻겠네 오는 거 얘기 안 해도 다 오는 거지. 오늘도 오지 말라는 줄 알고 전화가 오는 거야. 뭘 물어보고 당연한 걸 가지고 그냥 오는 거지. 우리 최강수 우리 소장님 뭐라 하냐면 오늘은 그냥 편하게 갈 거야. 뭔 얘기라고 선수를 갖다 왔는데 그냥 놔둬. 뭔가를 시켜가지고 당연히 알려준 게 맞지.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. 전문의가 되는 거예요. 그냥 되는 게 아니었어요. 하나하나를 여러분들이 만들어갔을 때 이게 쌓이잖아요. 정말 대단해요. 말 한마디 하는 거예요. 저 같은 경우는 이 말 처음 보셨지만 저 말하는 게 기분 나빠요? 아니요. 괜찮죠? 왜냐면 말을 지저분하게 안 하고 깔끔하게. 그리고 또 막 그래서요. 근데요 정회원 가입을 하셔야 돼요. 이러면요 질려요. 그런데 다음 달에 또 오세요. 8월달에 안 하고 9월달에 또 오세요. 이러면 질려요. 그래서 어떻게 줄 알아요? 여러분 정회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. 왜? 같은 조직이 되려면 가입을 하셔야 돼요. 8월달은 안 하고 9월달에 합니다. 어떻게 느낌이 다르잖아요, 이게요. 같은 말이라도. 오, 박수! <laughs> 그래서 행복한 마음을 가지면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고요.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파워지식포럼은요, 언제까지 이 지구에 존재한다까지 해야 될 것 같고, 회장은 죽어도 안 바꿔요, 제가. 바꾸자, 손 들어봐. 바꾸자. <laughs> 저기 회장 바꾸자. 아무도 없네. 안 바꾸자, 손 들어봐. 이게 다 손 들어. <laughs> 아이고 어쩔 수 없어. 그냥 이게 살아야지 그냥. 그래서 제가 이것도 봉사를 하면서 놀면서 재밌게 이렇게 하는데 이제 8월 달에는 어디 가냐면 또 놀러 갈 거예요. 우리 지난번에는 우리 제주도 갔다 왔잖아요. 근데 이제 8월 달에는 또 어디를 또 1박 2일 울릉도를 갈 생각. 울릉도 군수가 나한테 애인을 하잖아요. 울릉도.
한 번도 안 가봤네.
애인을 하지 나한테. 근데 거기 가는 순간 나 그 사람하고 자야 돼. <laughs> 내가 나 먹어야지. <laughs> 이상해. 축하해요. 드디어. 근데 그분이 나가 좋대요. 근데 전화를 안 받아. 그래서 오늘 오는 거야. <laughs> <laughs> 천하라고 못 가. 맞아, 아주 그냥 별일 다 있다니까. 그래서 아무튼요, 8월달에 또 놀러 갈 거니까 여러분들 함께 하셔서 재밌게 즐겁게 만들기를 바라면서 우리 힘차게 노래도 한번 해보면서 또 즐거운 마음을 가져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노르니까 기분이 어때요? 좋아요. 족같다고. 내가 하루 기간 먹어서 뭐라고? 좋아요. 예, 좋다고 박수! 이것으로 대한민국 파워지식포럼 104회를 오늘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실 때는요, 제가.